짜잔. 와우.
자, 술 좀 따라주세요. 먹어도 먹어야 되지.
조명,
온도, 습도, 조명.
온도.
어디 갈래? 안녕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저기요.
이거?
왕국을 나왔어요, 오늘 드디어. <laughs> 성호종들. 성호도 그으시고 기도도 하시고.
바로 가야 되는데 한참 말을 다 한다. 확실히 내가 이 자신감 어떡할 텐데.
아, 예쁘다.
뭐 이거 그만 이거 뭐 이거 정말 이거 가지고 자기가 그냥 싸우지 않았나요?
어디서 배웠어? 어디서 배워보글 <laughs> 인사법이야?
냄새 장난 아닌데? 와우. 너무 못 섞지?
아, 그래요?
트램폴린이 있네? 들어가야지, 나도. 짜잔. 사장님 센스 있게 밖에서 바베큐 할 때 추울까봐. 와우. 와우. 따따라라. 머리 조심하세요. 이렇게 올라오면은 짠! 엄청 깔끔하게 잘 해놓으셨다.
이게 딱
바비큐 먹어야지.
아, 이거 나중에 꿀까?
한 개는 나중에 굽고 한 개는 지금 굽자. 멋진 그림입니다.
자, 술 좀 따라주세요. 먹어도 먹어야 되지.
와우.
저희요.
예, 좋죠. 뭐든 좋죠.
섬이 너무 예쁘지 않아? 그대로 내일 넣을 거야.
좀 큰가? 아니야, 먹을 수 있어.
좀 클걸? 김치는
아직까지 안 떨어지고 있다.
김치는 알지? 소고기 먹어야 되는.
근데 왜 같은 음식인데 뭔가 이렇게 먹으면 더 맛있을까?
온도, 습도, 조명.
<laughs> 그딴 거 하지 마.
그거 몰라?
알아. 아, 그거 짜증난다고. 엄청 많다. 어디로 가는 거니, 얘들아?
여기 학생수 왼쪽 왼쪽.
어디요? Hi. 어린 왕자. 우와.
아, 다시다.
이거 옛날에 쓰던 거 그대로 갖고 와서 하나 봐.
리다방.
다방.
약간 그 우리 김해 갔던 거기.
먹자. 귀여워. 어디 가니? 안녕.
자연스럽네.
그러게. 너네 집이냐? 야. 시위한다. 아, 밥을 여기서 주시는구나.
안 보여, 안 보여.
빵댕이라고 찍어야겠어.
빵댕이 흔들어라.
이렇게 막 꽃이 필렁말랑한다.
유튜브에 오띠로그 치면
구독 좀 해줄래?
내
나와.
<laughs> 구독 좀 해줄래?
구독할게. 이름이 뭐라고?
오띠로그.
어?
오띠로그.
오띠로그?
어, 그러면 내밖에 안 나와. 고마워. 구독자가 생겼다.
저기요.
이거?
어, 맞아.
자꾸 떨어뜨리시는 거 아니에요?
네가 깔으시던가요.
잘 먹겠습니다. 어떻게 밀어야 되는데?
그대로. 천천히 밀어주실래요?
됐나?
제가 밀어드릴게요.
Yes.
아니, 브이로그 하신다는 분이 감성을 좀 잘 모르시네요.
몰라요, 그딴 거. <laughs> 면두론줄 김지영 구할.
왜 저게 뭐야?
좋네요. 김이 무렁무렁 나네요. 저는 정관왕국의 타미 곤듀를 만났어요.
Hi.
<laughs> <laughs> 왕국을 나왔어요.
안녕하세요. 타미 곤듀입니다.
오늘 드디어. <laughs> 내가 먹을 거예요.
이건 생방송이에요.
아, 네.
네, 잘 먹겠습니다. Oh my god. 맥주 각이지만 저희는 소방강이기 때문에 <laughs> 그리고 나중에 카페도 가야 되거든요.
<laughs>
제가 먹는 게 잘 안 나와요. <laughs>
오늘 타미 곤듀의 브이로그에 오신 분을 환영합니다.
타미곤듀 브이로그 타미쇼.
네. 너구리인데 이거?
여기 다 새우라니까 이거 안 해가지고.
우와. 우와. 이거 혀대일 판 각인데 이거?
너무 맛있겠다.
맛있어.
약간 진짜 현지 느낌이네.
맛있는데?
응.
쌀국수 괜찮네.
맛있다. 응, 맛있어.
보이는 거지.
근데 베트남 칼국수집 느낌이랑 좀 달라. 맞지, 맞지?
아, 근데 나 베트남 칼국수 별로 안 좋아해.
아, 그래?
뭔 맛인지 모르겠어.
이거는?
이거는 쌀국수 맛. <laughs> 이것이 쌀국수 맛.
그것도 쌀국수잖아.
아니, 이게 좀 더, 뭐라 그래야 되지?
향이 진하긴 해.
그래서 좋아.
찍어야지. 왜?
아니, 이건 내 옆에 있으니까. 저의 최애
조조. 또 시작했다. 온스타일 놀이. <laughs> 온스타일 놀이.
제 파우치를 공개하겠습니다.
뜬뜬 띠르른 뜬뜬 띠르른.
최애 조조바.
조조바. 호호바라고요. 호호바.
나 두피 에센스를 좀 사야겠다.
왜? 피가 약해진 것 같대?
두피가 자꾸 각질이 일어나요.
건강한데? 존나 건강한데?
아니, 두피가 각질이 일어난다고 지금.
개 건강한데? <laughs> 존나 탱구리 예상. 일단 딸기를 먹어. <laughs> 걸겠죠.
음!
딸기.
크림이 진짜 맛있다.
크림.
어때? 크림이 더 맛있대. 약간 고급진 맛. 연한 커피 우유 느낌이랄까?
별로 안 진해 보인다.
음, 음.
부드러워.
어, 음.
자꾸 오데트볼 소리가 나. <laughs> 이게 문제야.
내가 요새 또 생각하고 있는 게 있는데요.
뭐 이렇게 생각이 많아? <laughs> 나보다 생각도 많아. 나 백수인데.
하셔서 바로 안 드시게 되면 냉장 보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이거 되면 유튜브가 올라오지 않겠지? <laughs> 이게 만약에 된다. 그러면 안 올라와. 나 잠적.
제가 한번 긁어보겠습니다.
네. 긁어보세요. 무려 5억 원이었네.
근데 뭐, 아, 까비. 5억 원이 날아갔고요, 방금. 게임 두 번째 게임.
가자!
어? 이거 걸린 거임?
오, 1,000원이 됐어요. 네. 1,000원 되신 거세요.
아, 벌써.
아,
아, 일단, 자, 다음 금액부터 긁어볼게요.
뭐죠?
5,000원.
5,000원? 되나요? 가나요? 아, 네.
아.
제발. 나 성호 좀 긁게.
성호도 그으시고, 기도도 하시고.
가볼게요. 일단 프라이스부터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2천만 원.
<gasps>
여러분, 제가 다음 블로그로 올릴 것입니다.
브이로그가 올라올 것인가? 아, 1,000만 원 갔고요. 다음 10,000원.
다음, 10,000원.
어? 아, 까비요.
<laughs> 자, 다음 가격 갈게요.
5억 원. <gasps> 자, 1등, 1등이죠?
5억 원. 마지막에 긁을게요. <laughs> 자, 일단 5,000원. 5,000원.
5,000원은 근데 할만하다.
망설임 없이 꽝이시고요.
와,
5억 원이 걸릴 리가 없는데. <laughs> 5,000원에 모든 걸 걸었는데 지금 5,000원이 안 되셨어요. 손 나왔고요.
마음이 손인가요?
손이! 아,
아, 근데 우리에게 한 번에 더 기회가 있습니다.
선생님.
이거를 다시 바꿔올게요.
네.
저희는
유튜브 열심히 할게요. <laughs> 화이팅.
파이팅!
이렇게 상사만 남았다. 상사 다 찢어버렸어.
저 바로 했는데 한참 바로 다 이 90이 돼갖고 이 자신감 어떡할 낀데?
아, 예쁘다.
이 카메라 왜 이래?
왜? 잘 안 나와?
왜 이래 잘 나와?
오, 미쳤다리.
왜 이래 잘 나와?
야, 영업 제길 미정 저게 너무 <laughs> 어, 충격인데?
아니, 너무 데미지 큰데 저거. 선생님 그만 이제 없어진 거예요?
네, 그냥 여러 가지 생각 좀 많이 하고요.
없어지는 건 아니고요.
아, 말투 이렇게 하면 안 돼. 나는 괜찮으니까.
왜 그러지?
아니, 내가 편집하다 보면 많이 느끼거든. 말을 진짜 좀 예쁘게 해야겠다.
예쁘게 하는 게 아니고 부정을 하면 안 된다는 거지.
부정은 그것도 그렇지. 내 의견이 없어야 된다는
그러니까 내가 뭐 말하면 됐어 이러면서.
싫으니까. 파이팅.
파이팅.
아니지. 이렇게. 아니, 이렇게, 이렇게.
아 이거 아
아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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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이렇게 해서 이거 정말 이거 가지고 자기가 내가 싸우지 않았나요?
아니. 어디서 배웠어?
아.
어디서 배워보글 <laughs> 인사법이야?
<laughs> 영어로 도발했대 영어로.
우와. 청국장 냄새 장난 아닌데? 와우. 미쳤다리. 청국장 가루.
밥을 넣어야 되지.
아, 안에 없구나.
음.
이렇게 먹었거든. 아, 나도 안에 없네?
음.
<laughs> 왜 안에 있을 거라고 생각했지? 딱 올려주시겠습니까, 선생님? 예. 아, 너무 못 섭지? 맛있겠다. 이를 어떻게 잘라 먹어야 될까?
<laughs>
어, 부드러워.
음. 보들보들.
맛있다.